자, 15번은 이제 빈칸 넣기 중에서 첫 문장 빈칸 넣기인데 뭐 이것도 뭐 주제문 완성형이 되는데 이럴 경우 좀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 왜냐면 주제문 다음에는 부연 설명이나 예시가 나오기 때문에 빠르면 자, 한두 문장만 읽어도 답이 떨어지는 치명적인 약점 때문에 실제로 수능에서는 요즘에 좀 많이 안 내. 응?
음.
자, 봐봐. 일단 글을 보면 there are many, a number of ways. 수많은 방법들이 존재한다라고 했어. 관계사절이지. 뭐를? 자, 이기적인 행동을 첫 번째, 아이고, 색깔이 바뀌어 버렸다. 아이고, 왜 여기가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돼? 이 moderate를 조심해야 돼. 사실 이 moderate가 되겠지. 동사로 쓰였으니까 형용사로 moderate로 나올 때가 많이 나와. moderate는 일반적으로 겸손한, 절제할 줄 아는, 날씨 따위가 온화한, 성격도 온화한이란 뜻도 되겠다. 그러면 그 뜻으로 많이 나오니까 이기적인 행동을 완화시킬 수 있는, 응? 뭐 줄일 수 있는 그런 의미일 거야. 줄일 수 있는 수많은 방법들이 존재한다라고 했어. 특히 when이 보이는데 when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얘가 시간의 부사절이라고 하지 말고 원인이 돼야 돼. 자, 우리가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 주어 동사 나왔을 때 논리적으로 보자는 거야. 문법적으로 보지 말고. 그녀를 만났을 때 기뻤어요. 그럼 만난 게 원인, 기쁜 게 결과지. 원인 결과 이 관계 추론이 돼. 자, 특히 뭐뭐 했을 때 우리의 이기적인 행동을 완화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했어. 첫 번째 예시를 보자. 예를 들어서 단지 자, simply looking in a mirror, 거울을 들여다보는 거. 그 다음에 person은 오형식의 표준이지.
네.
그것은 자, 어른들을 literally 무슨 뜻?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자기를 성찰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
글자로.
원인 결과가 나오는 거야.
네.
거울을 들여다봤더니 자기를 성찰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 솔직히 굉장히 판단력이 빠른 애들은 여기서 답을 골랐을 수도 있어. 자, 그리고 그러한 것들 컴마 찍고 which가 나왔으니까 문장 전체나 일부분을 받을 수 있지.
네.
그러한 사실들은 자, 이거 조심해야 돼. 자, which 다음에 which가 주격관계 대명사고 reduce가 동사야. 중간에 studies have shown은 삽입절 삽입구로 들어간 거야. 연구가 보여주듯이 그러한 것들은 그러한 것들, 그러한 어떤 자기 성찰이라고 할 수도 있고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은 실제로 시험에서의 어떤 부정행위를 줄인다라고 했어. 그런 것들이 실험 결과에서 나왔대. 어? 거울을 들여다보거나 그러면 이제 컨닝하지 말아야.
거울을 보는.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자, 하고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왜 못해? 쟤도 하잖아. 그러면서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줄인다라고 했지. 근데 여기에 자, cheating on a test가 이기적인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답이 잡힐 수도 있어. 자, 이러한 받아 넘기고 있지. 자, 거울을 들여다보는 자기 초점이 갖고 있는 효과는 자, 잠깐 잠깐.
Is가 전체 문장의 동사네. On morality니까 도덕적인 거, morality가 도덕이란 말이야. 도덕적인 거에 대해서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자기에게 마음을 자기에게 자기가 집중하고 있는 이것이 갖고 있는 효과는 consistent, 일관성이 있다라고 했지. 뭐를? 최근에 어떤 연구하고도 일치하고 있다는 얘기지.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예시가 나오지. 그러한 최근의 연구는 that절 이하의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거울이 아니야. 단지 hang up a poster, 포스터를 걸어놓은 거야. Staring human eyes니까 뭐야? 쳐다보고 있는, stare at이 응시하다거든. 응시하고 있는 인간 시선의 포스터를 걸어놓기만 해도 더블, 두 배가 됐대. A number of이 아니라 the number of인데 식당에서 식사하는 사람의 숫자를 두 배로 늘렸는데 어떤 사람들이야? 응? 자, after 저 뒤에 있는 after 봐봐. 자신의 식사를 끝마치고 나서 자, clean up after가 스스로를 정리하는 거야. Clean up. 자기가 먹은 걸 자기가 스스로 직접 정리하는 그런 저녁 식사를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났다는 거야. 어? 식기를 자기가 직접 치우고 뭐 그런 사람들이 늘어났대. 어? 그러니까 이기적인 행동을 하지 않고 뭐 한 거야? 식기를 아무데나 내버려 두지 않고 이타적인 행동을 한 거지. 그럼 밑에 이때쯤 보기를 봐야 돼. 이런 모델들을 봐. Draw is, attention is drawn to가 보이는데 여기서 잡아줄 게 있어. 여기 봐. 이건 뭐 저번에도 했지만 봐.
Pay attention to.
Pay attention to가 되면 뭐야?
뭐의 주의를
주목하다, 집중하다지. 이거의 반대말이
draw attention.
draw one's attention을 쓰면 누구의 관심을 끌다야.
아,
얘는 관심을 기울이는 거고 얘는 관심을 끌다야. 어? 이게 이제 draw 대신에 attractive에 attract를 쓸 수도 있어. 관심을 끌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그거에 수동태꼴이 나온 거야. 응? 특히나 우리에게 사람들의 관심이 기울여졌을 때, 이끌렸을 때, 그게 이제 아까 staring eyes라든지 아까 여기 뭐가 나왔어? Staring human eyes 같은 경우 자기가 거울을 들고 이건 살아남을 수 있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관찰할 때야? 어? 이거는 주객이 전도가 된 거지.
네.
남이 우리를 관찰할 때면 말이 돼.
네.
이런 식으로 보기에서 빈칸 넣기 보기에 어떤 기법을 쓴다? 주객전도.
주객전도.
주객전도의 기법이 있다라고 했지? 그 다음은 3번은 과거 얘기 언급이 없단 말이야. 그치? 그 다음에 협동 얘기도 없지?
네.
이때 of는 왜 썼는지 알지? 사형식을 삼형식 문장으로 바꿨을 때, 자, 간접 목적어로 뒤로 갔을 때 to, for, of가 있지. Require는 of를 써.
이 of에다 동그라미 쳐. 우리가 종교적인 얘기 나머지를 빠르게 보는 거야. 오답 체크 차원에서. 그럼 들어가. 우리가 뭐하다고 생각을 할 때 be being PP be being PP 나왔지? 응? 우리가 누군가에게 감시당한다고 생각할 때, 즉 우리에게 관심이 쏠렸을 때 맞지?
네.
우리는 이거 킬러야. 선생님이 재귀대명사 구문독해 할 때도 얘는 외우라고 했어. behave가 일단 행동하다가 아니야. 처신하다라는 뜻이 있어. behave oneself가 되면 품행이 방정하다야. 예의범절을 지키다야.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누군가에 의해서 지켜보고 있을 때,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예의 바른 행동, 즉 예의 바른 행동이 뭐야? 이기적인 행동의 반대, 이타적인 행동, 사회적인 행동이겠지.
이기적이지 않고.
그래서 자, fear of exposure, 노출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노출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조건절이니까 예시일 수도 있지만 원인 결과 인과관계를 내적으로 만들 수도 있지.
네.
이때 노출이 바로 누구야? 다른 사람의 눈에 띄는 거지. 응? 컨닝하다 걸리는 거지. 그치? 노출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의 transgression. 자, transgression 하면 일탈이야. 사회적 규칙을 벗어나는 것을 regulate가 regula에서 나왔으니까 규제하다야.
규제하다.
규제한다면 원인 결과지. 그럴 경우 여기서 이제 매력적인 오답을 던진 거야. Religion with all seeing God. 이게 뭐야? 전지전능한. 응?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신이 존재한다는 그러한 종교들을 갖고 있는 경우 그러한 것들은 operate가 일형식의 완전 자동사로 쓰인 거야.
작동.
작동되어지는데 foster 중요 단어 promote하고 똑같아. 촉진하다야. 도덕적인 행위를 촉진하는 것으로 작동되어질 거야. operate보다 더 쉬운 단어는 일형식의 work를 써도 되지.
네.
그치? 도덕적인 행동을 촉진하는데 사용 작동되어질 수 있을 거라는 거야. 그것은 엄밀하게 뭐 때문이냐면 이때 팔로워가 누굴까? 인스타 팔로워야?
아니, 종교.
아니야. 종교를 추종하는 사람들이야.
아,
종교를 추종하는 사람, 그들은 끊임없이 신에 의해서 감시받고 있다고 여기기 때문이야. 자, 그 다음부터 종교 얘기가 나오는데 종교가 주인공이 아니라 자, 하나님이 신이 우리를 보고 있다고 느끼는 거야.
종교에서 감시당하는.
자, 대부분의 세계적인 종교의 대부분들은 promote, 촉진 촉구하다, 승진 진급하다, 선전 홍보하다인데 자, 질문. Prosociality가 뭘까? 쫄지 말고 이럴 때 우리는 추론하라고 했어. 선생님이 어떤 얘기했어? 프로라는 접두사, 일반적으로 접두사는 긍정, 부정 방향이야. 프로는 긍정이고 전방으로 전진하는 느낌을 줘.
긍정.
응? 그럼 prosociality는 뭐야? 친사회적인, 사회지향적인 그런 거겠지. 응? 자, 봐봐. 세계적인 종교의 대부분들은 자, 그들의 가르침과 practice가 관행 속에서, 종교적인 어떤 의식과 관행 속에서 친사회적인, 사회지향적인 행동을 조장하고 촉구를 해. 그치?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통된 어떤 가정들이 존재하는데 공통된 어떤 가정이야? 종교가 또 foster가 나왔지? 친절함과 아까 generous, 너그러운 관대함이라고 했지. 어떤 타인에 대한 어떤 관용을 촉진한다는 가정이 있어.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epitomize. Parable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Good Samaritan in Christianity. 이때 Christianity가 뭐야? 기독교야. 기독교에서 착한 사마리아인이라는 우화에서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것처럼 일반적인 종교들은 뭐야? 친절하고 남에게 너그러운 것들을 종교적인 일반적인 어떤 십계명같이 촉구하는 것들이 존재한다는 거야. 근데 후반부는 일반적으로 오답을 유도하기 위해서 나온 거야. 오케이? 응? 됐어?
네.